안녕하세요. 사 년 전 소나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 년 전에 동생과 소나무 육백 주를 가까이 심었죠. 여기 전밭에. 그 이후에 관리도 안되고 누군가 소나무 심으면 뭐 큰 수입이 되지 않는다고 뽑아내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 말만 듣고 다 뽑아내 버렸습니다. 그 이후에 밭 가에만 이렇게 소나무를 남겨 두었는데 벌써 이렇게 컸습니다. 소나무 젓가락 같은 소나무를 심었는데 이렇게 자랐어요. 물론 동생이 퇴비도 주고 그동안에 많은 뭐 노력을 했죠. 그 이전에는 정원수를 어떻게 가꾸어야 될지 또 정지전정 방법을 몰라서 그냥 키우기만 키웠어요. 이제는 전지전정을 방법을 조금 알기 때문에 이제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현재 동생이 여기 주간을 잘라 버렸어요. 정지를 시킨 거죠. 정지. 잘못된 부분 같고요. 아, 이것도 지금 현재 주간을 잘라서 주간에 있는 그 옆에 있는 가지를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이렇게 세력을 높였습니다. 그런데 곡은 없어요. 어릴 때 이렇게 곡을 잡아줘야 되는데 요렇게요. 요렇게 벌써 잡아줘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 현재 되어 있는 상태고, 곡은 요거는 이제 좀 전지, 전정만 좀 해주면 아주 괜찮은 소나무로 될 것 같고요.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벌써 소나무가 이렇게 컸습니다. 그 젓가락만한 소, 소나무가 이렇게 변했어요. 이렇게 퇴비를 잔뜩 주게 되면 소나무가 무럭무럭 잘 자라게 됩니다. 아, 이것도 이제 내년, 내년 정도 된, 내년 오월달이나 유월달에 이제 소금 정지를 전지전정을 해줘야 되겠죠. 네, 그래서 좀 보기 좋게 좀 키우려고 그래요. 동생하고 소나무 심는다고 참 고생도 많이 했죠. 이 동생은 아직 전정 방법을 몰라서 이렇게 주간을, 네, 주간을 이렇게 <laughs> 정지를 시켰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곡을 잡아주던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동생도 배우려고 그러죠. 여기도 보면 이제 상처가 아물어졌지만, 예, 주지, 주지를 받아서 이렇게 올린 거예요. 요것도 요렇게, 이렇게 올렸고, 아, 여기 이 녀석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성장을, 폭풍 성장을 합니다. 제 키 두 배가 될 것 같아요. 그 어린 소나무가, 소나무가. 그래서 이 소나무는 제가 그래요.
제가 지금 다시 소나무 씨앗을 뿌려서 지금 다시 한번 도전하려고 정원수를 키우려고 지금 준비 작업을 하고 있어요. 여기도 이제 세월이 흐르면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이렇게 단으로 이제 이렇게 만들어 주면 되거든요. 뭐 바깥에 뭐 그냥 정원수로 하고요. 아, 요 녀석은 그런데 <laughs> 아직도 머물러 있는 상태네요. 철사를 좀 비틀어 놨더니 이렇고요. 아, 이것도 한번 보십시오. 여기도 보면 지금 내년에 단을 만들어 주면 됩니다. 이제 소금정지 전정, 정지 전정 시키고, 어, 그리고 세력이 너무 강한 거는 좀 빼고 이제 좀 아름답게 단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얼마나 자랐는지. 아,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여기도 그렇고 동생이 또 밤송처럼 만들어 놨습니다. 밤송. 아, 요것도 이제 단을 소금 정제를 해서 단을 만들어 주면 더 예쁘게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동생이 이렇게 이제 주간을 <laughs> 주간을 이렇게 정지를 시킨 거예요. 동생도 그때 모르고 저도 잘 몰랐어요. 저는 이제 옛날부터 분재는 이렇게 좀 자신이 있었는데 동생이나 나 저나 뭐 그렇게 할 줄은 몰랐습니다. 할 줄은 몰랐는데 요거는 그런대로 조금 이렇게 요렇게 내려주고, 그러면 일, 이, 삼, 뭐 사, 오 단, 그리고 여기 이제 주지를 요렇게 세워서 이렇게 세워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아, 여기도 보면 보다시피 소나무가 이렇게 제법 있죠. 그때 심은 소나무들이에요. 물론 동생이, 예, 이거는 동생이 별도로 갖다 심은 것 같은데요. 음, 이렇게 보면 동생도 소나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하고 똑같아요. 아, 이것도 그래요. 그때 시-, 심을 때인데 심고 나서 물도 별로 주지 않았는데 소나무는 잘 살더군요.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사 년이란 세월 동안에 이렇게 자랐습니다. 소나무가. 이 소나무는 퇴비만 좀 주면 너무너무 잘 자라는 습성을 가지고 있고요. 또 비료 같은 거는 안 주는 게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이제 정원수로 천천히 변해가죠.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음, 정원수 만들려고 다시 한번 노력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 년 동안에 제가 이 지켜봤거든요. 그랬더니 충분한 가능성이 있다는 걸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냥 멋 모르고 했다면 뭐 틀린 말이겠지만, 아, 이렇게 직접 키워보고 느꼈으니까, 아, 그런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아, 여기도 이제, 에, 이 소나무도, 음, 이 쌍관으로 이렇게 키워도 되지만, 요거는, 음, 동생이 조금 수형을 좀 잘못 잡은 것 같은데요. 요거는 이제 수형이 잘 됐어요. 왜냐하면 여기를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여기에 주간을, 에, 또 정지를 시켜 버렸네요. 이걸 좀 키워야 되는데, 요거는 곡은 됐어요. 곡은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 곡은 잘 들어가 있는데 이게 지금 곡이 이 사과나무 때문에 그렇네요. 이 동생도 지금 올해 여기에다가 이제 사과나무를 심으려고 지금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어, 천평 정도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 동생도 직장 다니면서, 아, 이렇게 농사를 하고 있어요. 예, 대단한 동생이죠. 정말 칭찬해 주고 싶어요. 이렇게 혼자서, 물론 뭐 지지대 받고 유공, 유공간 묶고 이런 거는 이제 포크레인 그분들이 기사들이 와서 이제 하지만은, 아, 이렇게 농사를 한다는 게, 에, 쉬운 일은 아니에요. 이게 지금 이 와이로프인데요. 와이로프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어, 삼, 육 단으로 지금 설치를 해놨네요. 이렇게. 이 사과 농사는 뭐 그렇게 힘든 부분은 없어요. 다른, <clears throat> 다른 농사보다도 좀 괜찮은 그런 농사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소나무를 좋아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소나무는 항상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좋아요. 자, 여러분 제 마음 이해하시겠죠? 감사합니다.